안녕하세요. Drooly Bear입니다. 시청자님들, 코로나 시기에 중국 우한을 기억하시죠? 오늘은 우한에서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가 상업화되면서 나타난 변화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한 시민들은 이 새로운 기술에 열광하고 있지만 택시 운전 기사들은 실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AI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많은 전통 일자리가 AI에게 빼앗기는 현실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볼까요? 최근 중국 우한이 갑자기 세계 최대의 무인 택시 도시로 변했습니다. 반면 택시 기사들은 집단으로 청원하며 생계를 지켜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인 택시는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10km당 요금이 4에서 16위안, 한화로 약 766원에서 3,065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반 택시는 18에서 30위안, 한화로 약 3,448원에서 5,747원인데 비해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는 훨씬 저렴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바이두는 우한에 1,000대의 무인 택시를 투입하여 짧은 시일 내에 600만 건 이상의 주문을 받았습니다. 우한의 일반 택시는 하루 평균 13건에 불과하지만 무인 택시는 차량 한 대당 하루 평균 20건 이상의 주문을 받았습니다. 무인 택시 사업이 이렇게 빨리 전통 택시를 앞지르고 있습니다. 우한 시민들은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에 대해 높은 수용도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70%의 미국 시민들은 무인 택시를 신뢰하지 않지만 72%의 중국 시민들은 이를 신뢰한다고 합니다. 중국이 과거에 모바일 결제, 공유 자전거, 공유 택시 등의 애플리케이션에서 세계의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이러한 새로운 기술과 경제 분야를 더 쉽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는 비용이 낮을 뿐만 아니라 보다 공정한 교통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를 선호합니다. 최근 몇 건의 무인 택시 사고는 대부분 전기 자전거와 보행자가 신호를 위반하거나 상대 차량들이 새치기를 해서 발생했습니다. 무인 택시는 교통법규를 엄격히 준수하며 대부분의 사고에서 책임이 없다고 판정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많은 행인들이 자신의 시간 대비 소모 비용이 낮고 약자라는 명목으로 도로에서 제멋대로 행동하여 수많은 교통사고를 일으켰는데 결국 과실이 없는 쪽이 대부분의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적어도 이러한 투기적 행위를 변화시킬 수 있고 신기술은 택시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는 일부 택시 운전기사들이 승차를 거부하거나 경로를 우회하고 차량 내에서 흡연하고 에어컨을 켜지 않으며 승객을 괴롭히거나 여성 승객을 성희롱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지만, 무인 택시에서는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데 이는 기술 발전이 가져오는 이점입니다. 바이두는 현재까지 6세대 AI 자율주행 무인 차량 단가를 이미 20만 위안, 한화로 3,800만 원까지 낮추었고, 2024년 말까지 무인 택시는 우한에서 손익분기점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며 2025년엔 완전한 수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가장 우수한 테슬라는 아직 8월 8일에 무인 택시를 출시할 예정이지만 중국은 이미 한참 앞서가고 있습니다. 로보택시가 우한에서 보여준 산업 전망을 볼 때 무인 택시는 중국 전역에서 폭발적인 확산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본은 이익 앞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하죠. 중국은 기술적으로 앞서가고 있다는 흥분에 휩싸일 수 있지만 택시업계의 반발과 택시 운전기사들이 일자리를 잃을 위기에 처한 상황이 이러한 흥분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많은 택시 운전기사들은 이 업계를 떠날 수밖에 없다고 호소하며 하루 매출이 200위안, 한화로 약 38,314원에 불과해 생계를 유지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전역에서 700만 개의 택시 운전면허가 발급되었고 동시에 정규 택시 139만 대가 운영 중입니다. 각 차량에 2명의 운전기사가 배정된다고 가정하면 중국 전역에서 약 280만 명의 택시 기사가 있습니다. 비허가 택시를 포함하면 최소 수백만 명이 전통 택시 분야에서 일하고 있으며 이들 뒤에는 수백만 가구의 생계가 걸려 있습니다. 우한의 사례에서 보듯이 성능과 비용 효율성 등의 이점으로 인해 전통 택시는 전혀 경쟁력이 없습니다. 자본이 계속 확장되도록 내버려두면 전통 운전기사들의 생계가 위태로워질 것이 분명합니다. 바이두의 리엔행은 새로운 기술이 기존 산업을 파괴하는 동시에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하며 운전기사들은 다른 직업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의 디지털 통행요금 징수 시스템처럼 요금 징수 직원들은 줄었지만 유지 보수 인력이 늘어난 것처럼 무인 택시도 유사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와 데이터 분석가 같은 전문 직종이나 차량 정비와 안전관리 같은 일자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택시 기사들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되기 어렵고 교육을 받아도 차량 정비 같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게다가 정비 직종은 많은 차량을 관리하기 때문에 일자리가 충분하지 않을 것이며 새로운 일자리들이 저렇게 많은 운전기사를 수용할 수 있을까요?
택시 기사 수의 증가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고된 후 어쩔 수 없이 택배 배달, 택시 운전 같은 일을 시작했지만 이러한 산업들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이는 단순히 공급 측면의 문제뿐만 아니라 수요 측면에서도 따져보면 새로 늘어난 택시 기사들이 이전에 택시를 이용하던 승객일 가능성도 큽니다. 수백만 명의 택시 기사가 늘어나면 수백만 명의 잠재 승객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최근 몇 달간 광저우에서는 등록된 운전기사가 1만 명 증가했지만 하루 평균 매출은 311위안, 한화로 약 59,590원 감소했습니다. 광저우 같은 대도시에선 한 달 내내 쉬지 않고 일해도 월 매출이 1만 위안, 한화로 약 191만 5,700원에 미치지 않습니다. 유지 보수 비용과 택시 차량 임대료를 제외하면 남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택시는 유연한 고용이라는 저수지 역할을 해왔지만 이제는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가 이 산업을 완전히 대체하여 많은 택시 기사들은 더 낮은 수입의 경비원, 청소원, 가사도우미로 전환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직업들조차 이미 포화 상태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의 노동시장은 선택지가 매우 제한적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나은 일자리로 이동하기 어려워지는 것이 현재 가장 큰 문제입니다. 기술이 첫 번째 생산력인 것은 맞지만 단기적으로 발생하는 실업의 고통은 많은 가족에게는 큰 재앙인데 이는 단순히 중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가 운전기사를 대체하는 것은 인공지능 시대의 일부입니다. IMF는 AI를 포함한 신기술이 전 세계 30여 개국과 지역에서 2,600만 개의 일자리를 순식간에 사라지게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많은 반복적인 작업은 기계에 의해 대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는 미국에 등록된 720개의 직업 중 47%가 인공지능에 의해 대체될 것이라고 예측했으며 2019년 6월 18일 징둥닷컴은 아시아 최대의 스마트 물류 창고를 운영해 1분 안에 로봇은 32,000번의 사진을 찍고 2,000번의 상품을 집어들며 5,120개의 패키지를 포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임금과 사회보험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과 비교하면 로봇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우리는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20년의 학습이 필요할 수 있지만 AI는 한 시간 안에 우리의 평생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낙관론자들도 있습니다. 바이두의 리엔홍은 미래의 많은 일자리가 AI에 의해 대체될 것이라고 예상하면서도 기술의 진보가 많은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실업률 데이터는 심각하지만 AI가 발달한 미국에서는 비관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실업률이 높아지지 않고 있는 점을 보면 인공지능이 발달할수록 실업률이 높아질 것이라는 주장은 반드시 맞는 것은 아닙니다. AI 시대가 시작되면서 고용에 미치는 영향은 시간이 좀 더 지나야 알 수 있듯이 개인에게는 시대의 변화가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각 가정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인류의 모든 기술 혁명은 어느 정도 실업의 고통을 수반해 왔습니다. 1776년 영국의 와트가 실용적인 증기기관을 발명하면서 첫 산업혁명이 시작되었고 1801년 영국의 기술자 리처드 트레비딕은 자신이 발명한 작은 증기 자동차를 운전해 성공적으로 산을 올라 인류 역사상 가장 초기의 자동차로 기록되었습니다. 19세기 동안 자동차는 영국에서 먼저 발전하기 시작했지만 자동차가 등장하면서 마차의 가치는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일부 마차 조종사들은 자동차가 자신들의 일자리를 빼앗아갔다고 생각해 자동차를 부수는 등의 항의를 했습니다. 당시 마차 조종사는 존경받는 중산층 직업이었는데 결국 영국 정부는 이들의 압력에 굴복해 붉은 깃발법을 제정했습니다. 법에 따라 각 자동차에는 3명이 필요했고 50m 앞에서 붉은 깃발을 들고 길을 안내해야 했으며 자동차 속도가 마차를 초과하면 면허가 취소되었습니다. 지금 들으면 매우 웃기는 일이죠. 결과적으로 영국은 일시적으로 마차 조종사들의 일자리와 존엄을 지켰지만 자동차 산업은 정체되었습니다. 1886년 독일의 다임러가 최초의 사륜 자동차를 발명하면서 독일, 프랑스, 미국의 자동차 산업이 부상했는데 영국은 일찍 시작했지만 결국 다른 나라들에 뒤처지고 말았습니다. 낙후된 것을 보호하지 못했고 선진국도 따라잡지 못한 거죠. 나중에 많은 사람들은 영국인의 시야가 좁다고 비난했습니다. 마차 조종사가 실업을 당했더라도 자동차 운전을 배우거나 자동차 공장에서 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일의 강도는 낮아지고 소득은 더 높아졌을 것이며 또한 자동차 산업의 발전으로 영국의 생산력과 노동 효율성이 높아져 영국의 국력도 강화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만약으로만 연기할 수 없는 것이죠. 당시 마차 종사의 고통은 자동차 산업의 발전을 잠시 방해했지만 결국 올 것은 왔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일부 엘리트는 혜택을 보지만 일반 사람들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치하면 빈부격차가 커지고 사회 안정이 위태로워질 수 있는데 경제가 지속적으로 번영하려면 국민들의 고용과 소비 능력이 필요합니다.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은 고소득 서비스업을 통해 실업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인데 주요 고용 창출은 국가가 아닌 기술과 자원을 가진 부유층과 고소득 계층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그들이 기술에 의해 대체된 사람들을 보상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중국은 기술 발전과 수백만 명의 운전기사의 생계 사이에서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일부 사람들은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의 요금을 유인 택시와 동일하게 하여 공정한 경쟁을 하자고 제안하지만, 만약 그렇게 되면 AI 자율주행 무인 택시의 이점이 크게 줄어들 것이고, 유인 택시는 단점이 있지만 유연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AI 자율주행 기술의 상업화가 무한히 지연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현재의 경제 상황에서 수백만 명의 운전기사를 한순간에 실업시키는 것이 가능할까요?
음?
택시 기사들의 수입은 계속 줄어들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수입이 적을 뿐 수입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들이 택시 운전을 그만둔다면 단기간에 비슷한 수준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올해 중국의 졸업생이 1179만 명으로 일자리를 찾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며, 나이가 많고 학력이 부족한 택시 기사들은 더욱 그러합니다. 이들은 아마도 더 낮은 임금을 받거나 실업을 당할 가능성이 큰데, 현재 환경에서 중국은 당분간 수백만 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중국은 개혁개방 40년 동안 큰 경제 성과를 이루었지만 아직 충분한 소비 능력을 갖춘 사회를 형성하지 못했습니다. 기초 소비 능력이 부족해 기술 발전으로 인한 실업 문제를 해결할 충분한 서비스업이 부족합니다. 서비스업은 제조업에 비해 전환 비용이 낮아 신속하게 고용을 창출할 수 있지만, 제조업은 단기 고용 창출 측면에서 한계가 있습니다. 중국은 경제 규모가 세계 2위이지만 1인당 GDP는 선진국에 비해 낮습니다. 노동 부양률 지표에 따르면 중국은 한 명의 노동자가 1.5명을 부양할 수 있어 유럽은 6.8명, 미국은 4.8명, 한국은 4.5명, 일본은 3.8명에 비해 낮습니다. 이는 결혼해서 자녀를 갖기 위해 부부가 모두 일을 해야 하고 부모를 부양하는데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가정의 자산 부채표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며, 중국은 고용을 보호해야 할 압력이 큰 것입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실업 문제는 국가가 지원해야 합니다. 기술의 고도화로 인한 실업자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세금을 사용하여 보상하거나 기술 교육을 제공해야 하지만, 중국은 선진 국가들처럼 납세자 의식이 부족합니다. 중국은 역사적으로 중앙집권적 재정 수입 방식이 더 효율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고대 중국에서는 소금과 철의 독점이, 현대의 중국에게는 토지 수익이 주요 재정 수입원이었습니다. 재정 수입이 장기 인프라에 사용되면서 단기적으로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은 적었고, 많은 부채로 인해 실업자를 지원할 의지와 능력도 제한적이라는 거죠.
중국의 노동 부양률이 낮아 기술 발전이 가져오는 고통과 고용 보호의 압력이 더 커질 수 있음을 보여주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술 발전만이 노동 생산성을 크게 높여 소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은 산업 고도화를 통해 제조업 고용 인원을 2013년 5,300만 명에서 지금의 3,800만 명으로 줄였고, 많은 사람들이 더 높은 소득을 얻을 수 있는 IT와 서비스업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1차 산업혁명 당시 농업 고용 인원이 급격히 감소한 것과 비슷합니다. 기술 발전은 장기적인 문제를 해결하며 단기적으로 발생하는 고통을 상쇄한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100여 년 전의 중국 100만 조공의 의식과 의존은 청정부가 비용이 높고 효율이 낮은 내륙 운송을 고수하게 만들었는데, 겉으로는 고용을 유지했지만 이는 산업의 손실과 재정 낭비를 가속화하고 해운 기술의 발전을 저해했습니다. 반면 같은 시기에 서방 국가들은 자동차의 보급으로 마차 조종사를 대체했지만, 많은 마차 조종사는 신기술을 배우고 자동차 정비공과 운전사로 재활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뉴욕의 거리에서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일자리 기회는 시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따라 결정됩니다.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것은 어느 시대에나 기본기입니다. 그러나 이 전환 과정에서 실업자의 기본 수입을 보장하기 위해 소득 분배를 통해 학습 기간 동안 생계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애플 CEO 팀 쿡은 나는 AI가 인간처럼 사고할까봐 걱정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이 컴퓨터처럼 사고할까봐 걱정한다. 가치관, 동정심, 결과에 대한 경외심이 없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인류가 약자에 대한 동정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경고이며, 과학기술이 인류에게 불리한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 무감각해서는 안 되고, 분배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면 이는 점점 더 과학기술 발전과 사회 안정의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인공지능 시대 전환의 과도기를 지속적인 학습과 스킬 업그레이드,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강화 등 능력을 키워 인간다운 가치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